혁신도시 활성화를 위해서는 무엇보다 공공기관 직원들의 지역 정착률을 최대한 끌어올려야 할 텐데요. 하지만 여전히 많은 직원들이 통근버스를 타고 수도권에서 출퇴근하고 있습니다. 그 이유가 무엇인지 이어서 최경식 기자가 취재했습니다.
원주 혁신도시의 출근길. 공공기관 건물로 수도권 직원들을 가득 태운 통근버스가 쉴 새 없이 들어옵니다. 대부분 서울에서 출발한 차량들인데 거의 매일 빈 좌석이 없을 정도입니다.
사람들 많이 타나요?
많이 타죠.
꽉 차요?
예. 거의 45명 거의 다 꽉 찬다고 봐야 돼요.
버스 업체마저 상당수 서울과 경기도 소속입니다. 비슷한 시각 인근의 또 다른 공공기관. 통근버스 도착 행렬이 20분 넘게 이어지고 버스에선 직원들이 우르르 쏟아져 나옵니다. 어둑한 퇴근 시간이 되자 다시 직원들을 태우고 수도권으로 빠져나가는 버스 행렬이 꼬리에 꼬리를 뭅니다. 혁신도시 내 12개 공공기관 가운데 통근버스 운영기관은 모두 6곳. 이 중 수도권 운행버스만 40대, 이용 직원은 1,100명이 넘습니다. 이들이 매일 수도권에서 출퇴근하는 불편까지 감수하며 원주에 정착하지 않는 이유는 뭘까? 무엇보다 수도권에 비해 열악한 정주 여건을 꼽습니다.
차가 없으면 좀 다니기 불편하다든지 아니면 문화적인 부분이 저는 제 생활에서 되게 즐거움 중에 큰 부분인데 여기는 아무래도 이제 문화적으로 혜택을 받을 수 있는 범위가 좀 상대적으로 좁고.
3년간 원주 혁신도시에 정착해 살다 불편을 느껴 다시 서울로 이주한 직원도 있습니다.
주말에 그 문을 여는 상점도 많이 없고 하다 보니까 약간 썰렁한 그 분위기도 있고 해서 뭔가 약간 정착을 해야겠다라는 마음이 크게 안 들었던 것 같아요.
2년 전 원주시의회가 통근버스를 없애자는 건의안까지 채택하며 버스 운영에 반대했지만 공공기관들은 직원 복지를 위해선 불가피한 측면이 있다고 맞서며 버스 운영을 이어가고 있습니다. 원주혁신도시 직원들의 가족 동반 이주율은 현재 67% 수준. 하지만 미혼과 독신 비율을 빼면 실제로는 33%에 불과합니다. 반면 단신 이주율은 24%에 달하고 출퇴근 비율도 여전히 9%를 차지하고 있습니다.
정주율이 점점 높아지고 있는데 아직 저희들이 원래 공공기관들이 이주한 혁신도시의 근본적인 어떤 목적이라든가 이런 취지에는 아직은 다 도달했다고 볼 수는 없어요.
지난 6월 기준 원주 혁신도시의 계획 인구 달성률은 85.2%로 충북과 전남, 대구에 이어 전국에서 네 번째로 낮습니다. G1뉴스 최경식입니다.